할렐루야. 하나님께서 새 하루를 허락해 주셨습니다. 오늘 하나님이 주시는 말씀은 레위기 25장 29절에서 30절 말씀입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성벽 있는 성내의 가옥을 팔았으면 판지 1년 만에는 물을 수 있나니 곧 그 기한 안에 물으려니와. 1년 안에 무르지 못하면 그 성 안의 가옥은 산자의 소유로 확정되어 대대로 영구히 그에게 속하고 희년에라도 돌려보내지 아니할 것이라. 아멘. 자, 재밌는 예외의 규정이 나왔어요. 희년과 연관하여 이제 30절에 보면 전제가 나오죠. 어떤 전제예요? 29절이죠. 성벽 있는 성내의 가옥. 성벽 있는 성내의 가옥. 다시 말해서 성벽을 쌓아놓은 그 성 안에 있는 집일 경우, 지어진 집, 건물을 말하는 거죠. 이 집일 경우 딱 1년의 기한을 줘요. 다시 되살 수 있는 기한은 1년이에요. 그런데 그 1년이 지나고 나면 물을 수가 없어요. 다시 나한테 되팔아 할 수 없을 뿐만 아니라 지금 땅은 영구한 주인이 없잖아요. 희년이 되면 돌려받는데 이 집은 돌려받을 수가 없대요. 왜 그럴까요? 자, 실제적으로 이 성벽 안에 있는 성이라는 공간은 주로 농사를 짓는 사람들의 공간이 아니에요. 땅에다가 농사를 지어서 그걸 사고 파는 공간이 아니라 주로 장사를 한다거나 하는 다른 일들을 하고 있는, 농사와는 관계없는 일들을 하고 있는 공간이라고 보시면 돼요. 지금으로 말하면 도시와 같은 그러한 역할을 하는 공간이 성벽을 쌓아놓은 안, 뭐 행정을 한다든지 뭐 장사를 한다든지 이런 일들을 하는 사람들이 모여 사는 곳이에요. 그러다 보니 이곳에 이 이스라엘 백성만 있지를 않아요. 많은 이방인들도 섞여 있다라는 거예요. 자, 우리가 간단하게 생각을 해보아도 하나님의 법은 누구에게 해당이 될까요? 누구에게? 하나님의 법을 지켜 살고 있는 이스라엘 백성에게 해당이 되겠죠. 하나님을 믿지 않는 사람에게 하나님의 법이 해당돼요? 신경도 안 쓸 거 아니에요. 자, 성경에 내 원수를 사랑하라 이 말씀이 있어요. 예수님을 믿는 사람은 그렇게 살지 못해도 아, 하나님이 원수를 사랑하라고 하셨지 하고 양심의 가책이라도 느껴요. 그러나 예수님을 믿지 않는 사람들이 그 말씀을 볼 때 뭐라고 말할까요? 미친 거 아니야? <laughs> 아니, 원수를 왜 사랑해? 그러면 그 원수가 나한테 감사라도 할 것 같아? 이렇게 반응하지 않겠어요? 바로 하나님의 법 안에 있지 않는 거예요. 그와 마찬가지로 오늘 말씀은 성벽 안에 이스라엘 백성과 많은 이방인이 섞여 살고 있으며 또한 그들이 하는 일이 땅으로 농사지어 하는 일이 아니기 때문에 하나님의 법이 전부 해당이 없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어떻게 해요? 희년이 해당이 없는 거예요. 오늘날도 마찬가지예요. 하나님의 말씀의 법은 누가 지켜요? 예수님을 믿는 그리스도인이 지키는 거예요. 그래서 그 말씀의 법 안에 모두가 들어올 수 있도록 그 법을 지킴으로 어떻게 돼요? 예수 그리스도의 빛을 비추는 거죠. 그 안에 예수님을 믿지 않는 사람들이 들어오도록 하는 것. 우리가 그것을 전도라고 말하는데 이 전도의 가장 기본적인 모습이 뭐예요? 내가 하나님의 말씀을 지켜서 나를 통해 하나님의 말씀이 드러나는 거예요. 나를 통해 하나님의 말씀이 이루어지는 거예요. 왜요? 하나님의 법은 하나님의 백성에게 이루어지기 때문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좋으신 하나님 아버지, 귀한 말씀 주셨습니다. 하나님의 사랑, 하나님의 다스림, 하나님의 보호하심이 하나님을 믿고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자들에게 이루어지는 것처럼 하나님의 법 또한 하나님을 믿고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우리 그리스도인들에게 해당 있음을, 또 그 다스림 속에 살아야 함을 우리가 알게 되었습니다. 이제는 우리를 통해 하나님의 말씀이, 하나님의 법이 이루어지는 삶을 삶으로 진정한 평안과 기쁨과 또한 감사와 찬양이 끊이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